일타해진공 이 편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친숙한 수산물들의 역사를 통해 세계의 수산업, 해운산업 발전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살펴볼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수산물은 초밥에서 통조림, 편의점 삼각김밥까지 언제 어디서든 쉽게 볼 수 있는 국민 생선 참치입니다. 고대 로마인들도 즐겨 먹었다는 바다의 닭고기 참치. 맛과 영양이 풍부해 지금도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어종인데요. 하지만 백여 년 전만 해도 참치는 문제가 많은 생선이었습니다. 워낙 부패가 빠르다 보니 배에서 잡은 걸 바로 팔거나 소금 절임을 해야 했는데 크기도 크다 보니 불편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었죠. 그러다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영하 오십 도까지 급속 냉동이 가능한 저온 냉동화학 기술과 컨테이너를 이용한 해운의 발전으로 참치의 인기가 급증하는데요. 급속 냉동 시스템을 갖추고 장거리를 운항하는 트롤리 어선의 등장으로 장시간 어획도 가능해졌죠. 천구백칠십 년대부터는 참치의 역사가 일본을 중심으로 성장합니다. 평소 생선의 지방을 선호하는 일본인들은 기름기 많은 참치를 좋아는 했지만 냉장 참치의 가격이 워낙 비싸다 보니 일반인들이 쉽게 접할 순 없었는데요. 이때 상황을 반전시킨 것이 일본에서 만든 참치용 냉장 컨테이너입니다. 칠십 년대 일본은 고가의 전자제품을 비행기에 실어 미국에 수출했는데요. 문제는 돌아오는 비행기에 실을 물건이 없어 경제성이 떨어진다는 것이었죠. 계속되는 물류비 부담을 해결하기 위해 일본 항공은 미국산 냉장 참치를 항공화물로 싣고 오는 방법을 떠올렸고 여러 시행착오를 거쳐 결국 참치용 냉장 컨테이너를 만들게 되죠. 이 기술로 대서양에서 잡은 싱싱한 참치는 비행기를 타고 하루 만에 일본으로 유통되었고 일본은 전 세계에서 참치회를 가장 많이 찾는 최대 소비처가 되었습니다. 일본과 미국에 이어 참치 소비량 세계 삼 위를 자랑하는 한국. 우리나라의 참치 역사를 알려면 먼저 대한민국 제일 호 원양어선인 진남호부터 알아야 하는데요. 천구백사십육 년 미국이 해양조사선으로 건조한 진남호는 냉장시설과 수신 탐지기 등 거금을 들여 최신 장비를 탑재한 신형 선박이었습니다. 이 배를 천구백사십구 년 원양어업 진출을 국책사업으로 추진하던 한국이 인수한 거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당시 국내에는 이백삼십 톤급 대형 어선에 대한 운항기술과 경험을 가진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이 년 후인 천구백오십일 년 수산업 진출을 꿈꾸고 있던 민간기업 제동산업이 정부로부터 배를 인수하면서 드디어 진남호의 첫 항해가 시작되는데요. 선장을 포함해 총 이십여 명이 출항했는데 목적지인 인도양까지 진남호는 무수한 고비를 넘어야 했습니다. 엔진 파열, 침몰 위기, 설상가상 선원들의 각기병까지 갖은 고초를 겪던 이들에게 천구백오십칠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 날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요. 이날도 어김없이 허탕을 치다가 하는 수 없이 어장을 옮기려던 순간 진남호의 낚싯줄에 무려 구십 킬로그램짜리 다랑어가 잡히죠. 꿈의 물고기를 낚은 선원들은 이후 십오 일간 조업을 계속했고 십 톤의 어획물을 올려 금의환향했다고 합니다. 진남호의 원양어업 성공은 국가의 경사이기도 했는데요. 당시 진남호의 청새치를 맛본 이승만 대통령도 크게 기뻐하며 외교 사절단을 초청해 참치를 선물했다고 하죠. 국가의 무한한 기대와 관심 속에 진남호는 남태평양으로 출호해 백오십 톤의 어획물을 올렸고 국내 원양 진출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백칠십팔 척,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칠백오십 척으로 급증하며 대한민국 해운 역사를 써내려갔습니다. 하지만 먼 바다에서 건너온 참치는 여전히 서민들에게는 그림의 떡이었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초만 해도 한국에서 참치는 여전히 고급 어종에 속했고 당시 통조림이라고는 햄이나 꽁치가 전부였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참치의 존재 자체를 몰랐습니다. 이때 국내 대표 참치 브랜드인 동원그룹이 최초로 참치 통조림을 선보이는데요. 팔십 년대 말부터 이어진 경제 성장과 함께 참치는 점차 대중화되었고 지금은 누구나 어디서든 쉽게 즐길 수 있는 국민 생선이 된 것이랍니다. 우리네 식탁에서 만날 수 있는 참치의 역사, 알고 보니 참 흥미롭죠? 이렇게 이 편에서 참치의 숨은 이야기까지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평범한 물고기들이 세계의 해양 역사를 바꿀 수 있었던 건 사실 바다를 건너 나라와 나라를 잇는 해운산업 덕분이었는데요. 물론 해운산업의 발전은 국가의 든든한 뒷받침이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특별히 우리나라에는 세계를 선도하는 해양금융 리더 한국해양진흥공사가 있죠. 이천십팔 년 설립 후 해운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금융 지원은 물론 다양한 정책사업, 해운 항만, 물류 전문 인력 양성에도 힘쓰는 한국해양진흥공사와 함께 세계 일류의 해양강국, 대한민국의 자존심이 계속 이어지기를 응원합니다. 저는 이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